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삼 장 말씀 보겠습니다. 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네, 민수기 거의 끝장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같이 읽겠습니다. 네, 찾으셨죠? 구약 이백오십이 페이지입니다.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대로 대오를 갖춰. 자, 대오를 갖췄다는 건 군대 편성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으로 향하는 모든 여정 자체가 전투태세였다고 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자, 대오를 갖춰. 자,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자, 지금 여러분 민수기 삼십삼 장은 그들이 가나안에서 아니 어, 이집트에서 나와서 애굽에서 나온 지 사십 년이 됐던 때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노, 노정은 사십 년 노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자, 지금 이 어, 성경의 주인공들은 이집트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아니고 그들의 후손들입니다. 어, 이집트 일 세대, 이집트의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부 죽었습니다. 자, 이제 광야 이 세대, 자, 얘기입니다. 자, 그, 그들이 지금 이 사십 년을 지금 보는 겁니다. 자, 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자, 이집트 애굽에서 나온 지 첫째 달하고 열다섯째 날에, 자, 시작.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하나님이 이집트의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결국 바로가 그들을 놓아주었죠. 나왔으니 사 절입니다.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계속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읽을게요. 어떻게 되냐면 어딜 떠나 어디 진을 치고 거길 떠나 또 진을 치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앞 이제 지명만 읽으면 되겠습니다. 육 절, 육 절에 뭐 있습니까? 그 첫 번째 나오면 숙곳. 그 다음에 나중에 거길 진을 쳤다가 떠나서 어딜 갔을까요? 에담. 팔 절입니다. 하하롯. 구 절 마라. 십 절 엘림. 십일 절 홍해가. 십이 절 신광야. 십삼 절 돕가. 십사 절 알루스. 거길 떠나서 그 다음에 십오 절 어디에 진쳤을까요? 르비딤. 거기 떠나 어디에 진쳤을까요? 시내광야 떠나서 십칠 절 기브롯 핫다와 핫다아와 거기에 진을 쳤고, 거길 떠나서 나중에 어디에 진을 쳤고 하세롯. 거길 떠나서 어, 림마에 진을 쳤다가 십구 절 림마를 떠나서 이십 절 림몬 베레스에 진을 쳤고, 자, 이런 식으로. 자, 림몬 베레스 이십일 절, 자, 지명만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 림나, 리사, 그엘라다, 세벨산, 하라다, 마켈롯, 다핫, 데라, 밋가, 하스모나, 모세롯, 브네야아간, 흘하깃갓, 욥바다, 아브로나, 에시온 게벨, 가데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자, 지금 사십 년을 지났는데 그동안에 그들이 이 지명을 거쳐서 온 겁니다. 거기에 진을 쳤다가 하나님 명령 있으면 떠나고, 이렇게 해서 지금 그들이 어디 와 있을까요? 지금 여기 써있죠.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진을 치고 있죠. 자, 우리 요단 건너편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시작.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소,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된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아멘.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존재를 성도라고 합니다. 아, 성도로 사는 일의 어려움 중에 하나가 바로 쳇바퀴를 돌고 있는 것 같은 무력감입니다. 성도가 되면 우리는 반드시 무력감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소망도 있고 즐겁기도 하고 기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앙하는 존재가 맞닥뜨리는 한 가지 감정이, 한 가지 상태가 바로 무력감, 무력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따라 걷는데도 계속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 계속 헛도는 쳇바퀴 안을 돌고 있다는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상하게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데도 순간순간 찾아오는 무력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계신가? 내가 지금 제대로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 거 맞아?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시는 거 맞아? 라는 그런 여러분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무력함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 믿는데 그렇습니다. 이 무력감, 무력함은 거듭난 뒤 하나님의 사람이 된 성도가 만나게 되는 당혹스러움입니다. 하나님 만나면 늘 기뻐야 될 것 같고 늘 즐거워야 되고 늘 감사가 넘쳐야 될 것 같은데 꺼지지 않는 불같은 열정적인 믿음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무력감을 느껴야, 무력함을 느껴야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느끼는 이 무력감, 당혹스러움, 그걸 가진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뒤에 가나안을 향해서 대오를 짜서 군대 대형을 짜서 움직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들은 가나안에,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는 직선으로는 일주일 혹은 보름 남지는, 남짓 걸리는 거리라고 합니다. 아무리 늦어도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가 이집트와 가나안 사이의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 사십 년째 그 한 달이면 넉넉히 갈 수 있는 거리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오늘 이 민수기의 배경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사십 년째 이집트의 가나안 사이에 있는 그 광야, 거기 광야거든요. 거기를 지금 사십 년째 떠돌고 있는 중입니다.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못 가고 사십 년을 지금 그들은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봐야 됐던 건 몰려다니는 뿌연 모래바람뿐이었습니다. 여기 솟아났다가 저기 생기고 여기 있다가 무너져서 저기 생기는 그렇게 허무하게 사라지고 마는 모래성뿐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약속을 받고 나왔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마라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나왔는데, 자, 불과 얼마면 간다고요? 짧게는 일주일, 넉넉 잡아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기를 그들은 사십 년째 못 가고 그 안에 이집트와 가나안 사이의 광야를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째 그들은 쳇바퀴를 돌고 있는 겁니다. 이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지난 사십 년에 걸친 광야 여정을 돌아봐라. 오늘 여러분 본문이 그 이야기입니다. 사십 년에 걸친 너희들의 광야 여정을 회고해봐라. 모세는 지금 그 명령을 따라서 자기들이 사십 년에 걸쳐왔던 광야 여정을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람셋에서 시내산까지 일 절부터 십오 절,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 가데스에서 모압까지 여정이 지금 여러분 기록되고 있습니다. 마흔한 곳입니다. 진을 치고 머물렀던 기간은 각자 조금씩 다르지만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십 년에 걸친 광야 여정을 마흔한 곳을 중심으로 여기서 진쳤다가 여길 떠나 여기서 진쳤고 여길 떠나서 여기서 또 여기 진쳤고 그렇게 지금 꼼꼼하게 여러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자 이제 가나안이 지금 앞에 있거든요. 신명기는 가나안을 바로 앞에 두고 요단 건너편에 했던 모세의 고별 설교입니다. 자, 지금 그들 거의 가나안에 다 와 있는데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에게 사십 년이 끝나는 그 시점에서 너희들의 광야 생활을 돌아봐라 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의 광야 여정을 돌아봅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자기들의 광야 사십 년 쳇바퀴 돌았던, 여러분 사십 년 쳇바퀴 돌았잖아요. 거기를 회고해야 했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그들에게 새로운 시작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고 새로운 시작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말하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새로운 땅에서의 새 출발 앞에 두고 있고 새 시대의 시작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광야 여정은 마흔한 곳에 걸친 광야 여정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인류 구원을 위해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불평과 원망.
세 번째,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민족을 없애지 않으시고 다시 만들 수 있는데도 없애지 않으시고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의 입구에 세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광야 사십 년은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 가나안 입구까지 끌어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 여정을 정리하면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사십 년 동안 제자리 걸음을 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신들이 쳇바퀴를 돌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나온 뒤 단 한 번도 가나안을 향해 행보를 멈춰 본 일이 없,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은 조금씩 느릿느릿 그러나 분명한 방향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움직여 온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들이 지난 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알게 된 것은 나는, 우리 민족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분명한 목적지 가나안으로 가는 은총을 입은 존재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이 광야 여정을 정하면서 정, 알았던 건 뭐냐? 와, 나는 은총을 받은 존재구나. 우리 민족은 은혜 안에 느릿느릿하지만 조금씩이지만 가나안을 향해 걸어왔구나 라는 사실에 대한 감격이었습니다. 나는, 우리 민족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분명한 목적지로 가는 은총을 입은 존재 라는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 이 믿음 위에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땅, 새 시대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요단을 건너면 바로 가나안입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세울 나라는, 나는, 우리 민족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분명한 목적지를 가는 은총을 입은 존재, 나는 이걸 확신하는 믿음 위에 세워질 거룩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광야 여정의 회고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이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게 될 때 반드시 만나게 되는 무력감, 무력함, 신앙을 이제 그만 놔버려, 놔버릴까? 라는 절망감에서 빠져나오는 길을 알게 됩니다. 그 길이란 바로 믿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믿음은 뭘까요?
우리가 신앙의 무력감, 무력함, 당혹스러움, 아 이제 그만 믿을까라는 절망에서 빠져나오도록 하는 믿음은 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적용되는 존재야. 나는 하나님의 인도 아래 지금 있어. 라는 자각과 확신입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기독교의 믿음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열정이 아닙니다. 인간이 발휘하는 굳건한 의지가 아닙니다. 미래가, 미래에 대한 낙관적 전망이 아닙니다. 잘 될 거야, 괜찮아, 그게 아닙니다. 기독교의 믿음은 내 삶을 만들어가고 완성하는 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일하심이야 라는 걸 고백하는 그것, 바로 믿음입니다. 천년을 단 하루도 거르지 않는 인간의 성실보다 단 십, 십 초 내게 쏟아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큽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야곱 가문에게 이렇게 말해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내 말을 듣고 내가 세워둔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주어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육 절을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어미독수리가 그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광야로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을 업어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를 거쳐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을 안 가겠다고, 나 가지 않겠다고 저항하는 이스라엘을 업어 나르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가지 않겠다고, 나는 제사장 나라의 삶을 사는 게 싫다고 그렇게 저항하고 반항하는 이스라엘을 업어 나, 하나님께서 업어 나르는 과정이 사십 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늑장을 부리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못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항하는 이스라엘 때문에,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때문에 즉 한 달이면 넉넉하게 갈 거리를 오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십 년 고생이 마침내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입구에 세운 것입니다. 그 사십 년은 이스라엘의 고생이 아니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고생이었습니다. 나 가나안에 가지 않겠다고, 다시 난 애굽에 돌아가 노예 생활하는 게 낫겠다고 하나님 이스라엘을 설득하시고 달래시고 업어 나르신 하나님의 사십 년 고생이 바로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존재를 죄인이라고 합니다. 죄인인 인간에게 인생이란 내가 가보고 싶은 길을 내 힘으로 가보는 겁니다. 죄인에게 믿음이란 뭐냐? 내가 가고, 가고 싶은 길을 가려는 열정과 의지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믿음이란 내 인생길을 내가 내 힘으로 걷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아는 겁니다. 기독교 믿음이란 주님께서 당신의 인도에 반항하는 나를 업으시고 지금도 내 인생의 길을 같이 걷고 계심을 아는 일입니다. 기독교 믿음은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기독교 믿음은 잘 될 거야가 아닙니다. 기독교 믿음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가나안으로 가고 있음을 알고 내가 주님의 은총으로 살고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삶의 길에 하나님을 따라 나서는 겸손입니다. 이 겸손의 길에서 배워가는 삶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킴 웍스라는 한국인 맹인 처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빌리 그라함 전도대의 한 사람이 되어서 찬양하고 간증하는 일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그 맹인 처녀의 간증 내용은 이랬다고 해요. 사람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저를 인도할 때 저 백 미터 앞에 장애물이 있습니다라고 말하지 저 이백 미터 앞에 무엇이 있습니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물이 있으니까 한 걸음 옆으로 떼세요. 조금 앞에 계단이 있으니까 발을 좀 높이 드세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떼어놓을 자리를 나에게 알려주면 나는 그 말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받아 목표했던 지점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 방법도 그랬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되었을 때 어떻게 살 것인지 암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떼어놓을 자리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인도를 받다 보니까 내 삶 전부가 하나님 가운데 있게 되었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그 목표 지점으로 내 인생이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십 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이십 년 후는 더더욱 알지 못합니다. 다만 오늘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보이시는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오늘을 살면 하나님께서는 내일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내 생애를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것에 도달케 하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 맹인 처녀의, 눈이 보이지 않는 처녀의 간증이었다고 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은 선뜻 따라 나서지도 못하고 온전히 순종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마냥 부인하지도 못하는 어정쩡한 모습으로 우리는 인생의 길에 서 있습니다. 내 인생을 걷는 일에 하나님이 지금 훼방 놓고 계신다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다고 우리는 지금 속으로 무척 화가 나 있습니다. 한 달이면 가는 거리를 왜 사십 년째 뺑뺑이 돌리냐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불만입니다. 우리는 아예 체념한 채 무기력하게 앉아있기도 합니다. 이럴 바에는 그냥 이대로 있어야지. 우리는 뒤로 물러갈까 하는 마음에 뒤로 물러났다가 에이, 그래도 가야지 하면서 앞으로 발을 냈다가 우리는 그렇게 오락가락하면서 제자리를 맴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억합시다. 내 인생길을 걷는 일을 하나님이 방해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나를 바른 삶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인도에 저항하는 나를 지금 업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아프게 내 삶의 길을 걷고 계십니다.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내 인생은 내 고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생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업어 나르고 계세요. 그러니 이제 눈을 들어 나를 업고 계신 하나님의 어깨를 바라봅시다.
내가 지금 쳇바퀴 도는 거 아니야. 내 인생 지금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 계신 거 맞아. 나 돕고 계신 거 맞아. 라는 회의가 들 때, 무력함이 나를 찾아올 때 나를 업고 계신 하나님의 어깨를 기억하고 바라봅시다. 지금 내가 걷는 길은 모래바람이 부는 먼지 길인 거 분명합니다. 지금 내가 걷는 길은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 광야 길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걷는 이 인생길은 결국 가나안에 이르고야말 은혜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업어 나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의 길에서 지금은 비록 뿌연 먼지 길이고 모래바람이 부는 황량한 길이지만 결국 나는 가나안에 이르고야말 은혜의 길을 걷는다는 걸 아는 이 은혜의 길에서 나를 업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이것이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나를 업고 계신 하나님의 어깨를 바라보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믿음의 길에 섭시다. 날마다 자, 왼발만 한 발 앞으로, 오른발 좀 들고 위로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을 확신하면 우린 거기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확신하, 확신하지 않으면 순종 못합니다. 나를 업고 나르고 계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순종합시다. 한 발씩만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가 살고 있습니다. 쳇바퀴 도는 것 같을 때마다 내가 제대로 믿고 있나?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는 거 맞나? 라는 생각에 무력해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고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있다는 걸 믿는 믿음으로 계속 살아갑시다. 나는 제자리 걸음하고 있지 않습니다. 난 내 인생은 쳇바퀴 도는 게 아닙니다. 나는 조금씩 느릿느릿 그러나 방향이 분명하게 하나님께 업혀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으로 가나안을 향해 매일 조금씩이라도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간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이 끝나고 우리는 요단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나를 업어 나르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께 업혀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걷는 중입니다. 나는 지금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내 인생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하나님의 어깨를 바라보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를 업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가나안을 향해 걷는 믿음의 길을 중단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